제가 교역자들과 함께 앞서가는 교회, 배울 만한 교회에 탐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 교회는 어떻게 새가족을 돌보는지, 어떻게 양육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구역을 잘 관리하고 있는지를 배우기 위해서죠. 매번 같은 일을 꼭 경험하는데요. 우리 일행이 교회에 도착을 하면 행정을 담당하는 목사님이 와서 접견을 합니다. 제가 늘 앞에 서 있어요. 그런데도 항상 제 뒤에 있는 유대현 목사님, 김희돈 목사에게 찾아가서 인사를 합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그러면 얼른 손사래를 치면서 아, 여기 이분이 사월교회 담임 목사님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오늘 본문에도 요한이 당황한 기색으로 예수님과 만나는 장면이 있는데요. 우리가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늘 하는 게 있죠. 지리적 배경 그리고 시간적 배경을 깔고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마태복음 3장 13절을 보세요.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이 한 구절 쓱 하고 스쳐 지나가며 읽습니다. 하지만 지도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수님이 갈릴리로부터 요단강 이르렀다는 말은 사월교회에서 저기 욱수천에 갔다, 이 말이 아니에요. 이 정도가 아닙니다. 어린 시절 예수님께서는 나사렛에서 사셨죠. 그리고 예수님의 주된 사역 활동지는 저 북쪽 갈릴리 그리고 남유대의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나이가 30세 가량 되었을 때에 이제 공적 사역을 하기 전에 갈릴리와 사마리아와 유대 광야를 지나서 그 흙먼지 길을 따라 먼 길을 왔어요. 왜죠? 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요단강, 성경을 좀 읽어보신 분이라면 어떤 기억이 있으세요? 여호수아 그 앞자락에 보면 이 광야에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건너가야 하는데 그게 요단강이 가로막고 있습니다. 이때 벌벌벌 떨며 건너지 못하고 있는데 제사장, 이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필두로 요단강을 가르고 그들이 이제 건너가게 됩니다. 그러니 요단강은 광야라고 하는 시대에서 가나안이라는 시대로 열리는 첫 시작점, 분기점이 됩니다. 자, 여러분, 이런 성경 안에 있는 이 장소적 복선을 깔고 읽으면 좀 더 성경을 맛있게 음미할 수 있겠죠. 자, 시간적 배경을 보니 이때에 마태가 즐겨 쓰는 이 표현이 나오면 묻거나 따지지 말고 습관처럼 앞문맥을 봐야 하죠. 자, 3장 앞부분에 어떤 내용이 있었죠? 세례 요한이 마치 막 입에서 불이 뿜어나오듯 강력한 메시지를 전했어요.
그의 외침은 한낮에 섬광처럼 인격의 한복판을 뚫고 지나가는 빛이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너희들 할례 받았다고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고 구원을 받는다고 교만하지 말라. 이 돌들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삼을 수 있고, 그리고 이미 나무 뿌리에 이 도끼가 놓여 있단다. 도끼를 살짝 들고 쿡 찍으면 끝난다. 여러분, 이 시기는 400년 동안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시지 않고 침묵의 기간을 가졌던 칠흑 같은 어둠의 역사였습니다. 세례 요한을 통해서 이제 마치 알껍질을 뚫고 나오는 병아리처럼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그의 설교는 그야말로 시원한 탄산수와 같았습니다. 그의 메시지 앞에는 교만한 바리새인, 부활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사두개인들, 폭력에 찌든 군인, 탐욕스러운 세리, 부끄러운 창녀할 것 없이 하나둘 세례를 받으러 나오죠. 그들의 죄를 자복합니다. 사람들로 인해 요단강 뚝은 인산인해를 이루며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요한은 자신의 죄 때문에 얼굴이 일그러진 사람, 자기 죄를 자복하며 통탄하며 가슴을 치고 눈물을 흘리고 있는 고통스러워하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그런데 길게 늘어진 그 줄 사이에 낯익은 한 분이 있어요. 어? 저분은 나사렛 예수 아닌가? 저분이 우리와 같이 인간의 몸은 입었지만 인간은 아니셔. 저분은 죄가 없는 분이시지. 그러니 가슴을 치고 통탄할 일이 없는데, 회개할 일이 없는데 왜 나에게 지금 세례를 받으러 온 것일까? 왜 지금 남들과 함께 이렇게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것일까? 길게 늘어선 이 줄들이 점점 줄어들었고 결국 요한 앞에 예수님이 섰습니다. 그는 황송해서 견딜 수가 없었죠. 내가 당신에게 어떻게 세례를 베풀 수 있겠습니까? 내가 당신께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요. 당신 왜 내게 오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제 허락해라. 압도하는 그 신적 권위 앞에 요한은 더 이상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세례를 주지요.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지금 요한이 베푸는 이 세례의 특징이 뭐죠? 회개의 세례, 죄를 씻는 세례예요. 그런데 방금 누가 그 세례를 받았다고요? 예수님. 죄 사함을 받을 필요도 없고 회개할 필요도 없는 그분께서 지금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있어요. 죄인들이 받는 회개의 세례, 죄 씻음을 받는 이 물세례를 받고 있죠. 이게 말이 됩니까? 왜 예수님은 세례를 받아야 하는 거죠? 그 이유가 마태복음 3장 15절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여러분, 모든 의를 이룬다. 이 의가 뭡니까? 성경에서 의라는 말은 법정에서 옳다고 인정하는 것, 모든 율법을 지키는 것을 말해요. 그렇다면 성자 하나님, 예수님을 향한 요구, 하나님의 뜻, 그 모든 의가 뭐죠? 이 죄 때문에 인류가 하나님과 완전히 관계가 깨어졌죠. 멀어졌습니다. 동과 서가 멀듯이 이제 인간과 하나님은 만날 수 없는 비참한 상황에 이르렀죠. 그러나 하나님이 포기하셔요? 하나님의 열심은, 하나님의 땀방울은 절망과 죽음과 죄 아래에 있는 이 인간들을 다시 하나님과 만날 수 있도록, 친밀한 교제와 인격적인 만남을 가질 수 있도록, 그들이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자기의 아들을 내어주어 속죄 제물이 되게 합니다. 하나님의 열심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그러면 아들이신 예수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인간들의 모든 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모든 율법의 완전을 이루어야겠죠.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다는 것은 뭡니까? 모든 의를 이룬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 하나님이 요구하는 이 모든 율법을 지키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지금 요한 앞에서 세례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죄 사함의 세례를 받는 것이 어떻게 모든 사람의 죄를 다 짊어지고 사함을 받을 수 있는 겁니까? 이 성경에서 찾는 일은 어렵지 않습니다. 로마서 먼저 보면요, 5장 12절과 5장 18절을 보면, 자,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 그리고 쫄딱 망했다 되어 있죠. 5장 18절 보면 옆에, 자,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자, 한 부류 또 한 부류. 자, 고린도후서 5장 14절, 고린도전서 15장 22절도 똑같아요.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다. 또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는다 얘기를 합니다. 딱 대조가 되죠. 동역자 여러분, 모든 인류에 영향을 미친 딱 두 사람을 꼽으라면 누가 기억이 나세요? 누가 떠오르세요? 여러분 각자의 지식의 범위 따라 이순신 장군, 세종대왕 뭐 그 정도 생각하겠죠. 그러나 성경을 보면 모든 인류에 영향을 미친 사람은 딱 두 사람이에요. 첫째는 에덴 동산에 있었던 첫째 아담, 두 번째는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인간도 딱 두 종류 있죠. 첫째 아담으로 내가 죄 아래에 있는 인간인가? 아니면 내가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연합되어 있는 존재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뭐예요? 첫째 아담 가운데 우리가 절망과 사망과 죽음 가운데 있는 그들을 꺼내어서 지금 우리를 새로운 인류로 만드시는 그 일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자기를 묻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 생명을 주기 위해서 연합하여 새로운 인생을 만드는 대표자가 되셨어요. 그러니까 요단강 뚝에서 유대인들과 함께 줄을 서고 계신 거죠. 주님께서 이 세례를 받으시는 건 뭡니까? 예수님께서 죄를 지은 게 있거나 아니면 뭔가 회개를 해야 하기 때문에 아니에요. 전 인류의 죄를 짊어지기 위해서 지금 인간인 요한의 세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세례를 받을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그 인간들을 위해서 자신을 그 죄인들과 동일시하고 그 죄의 짐을 온전히 짊어지고 요한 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진짜 극적인 장면은요, 야, 하나님의 아들이 죄를 짊어졌대. 이것보다 더 극적인 장면은 16절 보실까요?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그 물에서 올라오실새, 지금부터 이제 극적인 장면이 이루어집니다. 세례를 받으시고 공적인 사역을 하기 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나님께서 지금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난 이후에 어떤 특징적인 사역을 보여주시는가? 먼저 하늘이 열려요. 여러분, 하늘이 열린다, 이 의미는 지난 금요 기도회 때 충분히 저랑 나누었죠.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에게 계시를 열어주실 때 즐겨 쓰던 문학적 표현입니다. 상징이에요. 은유적 표현인데요. 구약의 에스겔서 1장 1절을 한번 볼까요? 화면을 보시면, 자, 하늘이 열리면, 저 끝에 보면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이제 에스겔이 소명을 받고 하나님의 선지자로 일을 할 때에 자기의 언어, 자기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문이 열리며 하나님께서 그에게 계시를 온전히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사역은 시작돼요. 또한 요한계시록 4장 1절 보세요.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사도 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그냥 명상을 하고 묵상을 하고 무언가 깨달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온전한 계시와 그 뜻을 갖다가 사도 요한에게 환상으로 음성으로 들려주신 그 내용이 뭐예요? 요한계시록이에요. 그러니 하늘이 열렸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이 친히 내려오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거고 하나님의 뜻과 그 계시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완전히 열어서 보여주었다는 사건이죠. 하나님께서 임재하셨고 하늘과 이 땅이 완전히 맞닿는 공간이요 시간이라는 의미예요.
아버지의 뜻과 아들의 뜻이 완전히 하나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성부 하나님은 그래 좋다, 너 한번 내 뜻 이루어봐라. 내가 지금 원하는 이 모든 요구를 한번 잘 이루어봐. 그냥 내버려 두시나요? 아닙니다. 비둘기같이 뭐가 임해요? 성령이 임합니다. 강한 부리와 발톱을 가진 독수리가 아니라 마치 창세기에 노아 홍수 이후에 모든 생명이 다 죽었고 이제는 죽음밖에 없는 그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는데 비둘기가 잎사귀 하늘을 몰고 온 것처럼 성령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의 사역을, 그 생명을 보여주고 낳기 위해서 온전히 그 사역을 돕고 그 능력을 함께 동행하는 그 사역으로 성령 하나님을 성자 하나님 가운데 입혀주시고 동행하시도록 성부 하나님은 베푸셨죠. 자, 끝으로 성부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자, 이 사건을 성자 하나님께 어떻게 확증, 도장, 실링을 하냐면 이런 공적인 선언을 합니다. 마태복음 3장 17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느니라. 아멘. 저는 어딘가 복음성가에서 들어본 가사 같죠? 이 평범해 보이는 이 선언은요, 시편 2편과 이사야 42장의 말씀을 합쳐놓은 거예요. 이게 구약의 가장 깊은 하나님 아들 메시아를 설명한 그 장을 완전히 엑기스로 농축해서 한 문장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시편 2편 7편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시편 2편은요, 이스라엘에서 왕이 아들에게 대관식을 할 때 불렀던 노래입니다. 내 모든 권세, 내 모든 능력, 내 보좌를 내 아들에게 이제 모든 것을 넘겨준다. 이때 내 아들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러니 미래로 볼 때 하나님의 아들, 장차 오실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를 의미해요. 세상의 왕들, 세상적 가치를 가지고 그 사고방식을 가진 이들이 뭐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 보내시는 아들 따위가 어디 있냐? 하나님을 우롱하고 조롱할 때 하나님께서는 철장을 가진 권세를 그 아들에게 주셔서 비웃으시며 그들을 질그릇같이 깨부시는 그런 예수, 그런 메시아, 그런 하나님의 아들로 내가 삼았다, 낳았다.
이 선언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은혜롭게 부르는 찬양 속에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그리고 너는 내 아들이라, 이 고백이 우리가 볼 때는 우리의 힘듦과 어려움을 위로하는 감상적인 찬양일 수 있겠지만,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 공적으로 선언하는 그런 아주 놀라운 신학적인 표현인 거예요. 그러니 우리를 향한 값싼 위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임을, 기름 부음 받은 자임을 확증하는 말씀입니다. 메시아가 공적인 사역을 하는 그 공적인 선언이에요. 자, 이제 이사야 42장 1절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여러분, 이사야 42장 종의 노래 잘 아시죠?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기뻐하는 종, 고난을 받고 질고를 짊어지고 채찍질 당하고 그런 인생을 오늘 우리를 대신하여 살아가실 그분을 향하여 어떻게 해요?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동시에 고난받는 종이기에 친히 백성을 위해서 고난받는데 어떻게 해요? 백성을 대신하여 속죄 제물이 되는 그 어린 양이 되게 하시는데, 이를 감당하기 위해서 뭘 보셔요? 성령의 능력을, 나의 영을 그에게 부어주었다 표현을 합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가 시편 2편만을 보게 되면 메시아는 어떤 분이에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은 어떤 분이어야 하죠? 요단강에 올 때에 금으로 둘러친 수레를 타고 와야 되죠. 그리고 금홀을 가지고 약대 털옷을 입고 초라하게 있는 요한에게, 야, 내가 이 세상을 구원하러 왔노라, 내가 이 세상의 왕이야 라고 선언을 해야죠. 그러나 예수님 모습 속에는 찬란한 모습이 있었습니까? 놀랍게도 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사람의 옷을 걸치고 그리고 목수의 아들 그 모습으로 뚜벅뚜벅 걸어서 요단강가에 왔고 여느 유대인들과 다름없이 줄을 서서 기다렸다가 요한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요청은 뭡니까? 이제 내가 세례를 받아야 하겠다. 여러분, 이때 요한의 당혹감 여러분들 느껴지세요? 요한은 뭐 훌륭한 선지자였겠지요. 불의 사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종이요 일개 불과한 사람이에요. 근데 어떻게 그가 하나님께 세례를 줄 수 있죠? 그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에게 세례를 줄 수 있단 말입니까? 사람은 오실 메시아에게 절대 세례를 줄 수가 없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구원 사역을 베풀어 놓은 역사 속의 아이러니요, 역설이죠. 이건 마귀가 전혀 생각지도 못하고 예상치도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보여주세요. 여러분, 오늘 세례를 받는 분들, 그리고 이미 세례를 받은 여러분들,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스케일, 이 감격이 여러분 가운데 생생하게 살아있습니까? 만약에 식어진 분이 있다면 오늘 이 세례 예식을 통하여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요단강가에서 받았던 세례 사건은 어떻게 증명이 되고 확증이 되죠? 어떻게 모든 의를 이뤄냅니까? 마가복음 10장 38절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이 말이 무슨 말이죠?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예수님은 요단강가에서 이미 세례를 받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무슨 또 세례를 받을 수 있단 말이죠? 어떤 세례가 남았죠? 제자들은 이 말을 절대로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이 말씀의 의미는 너무나 명확하죠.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는 그것은 내가 죄의 자리에 자기를 둔 거예요. 죄의 짐을, 모든 것들을 짊어지고 이제 어디로요? 그 요단강에서 죄의 짐을 짊어지고 세례를 받았던 것을, 그걸 짊어지고 요단강을 건너서 나와서 이제는 골고다 십자가 자리로 가야 하죠. 그래서 요단강의 세례는 십자가의 죽음에서 끝나요. 십자가의 세례에서 끝나게 되죠. 내가 받는 십자가는, 이 세례는 너희들이 결코 받을 수 없다. 너희 인간들이 결코 받을 수 없는 세례야. 그게 바로 십자가야. 이걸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요단강에서 내가 요한에게 받았던 이 세례는 결국 십자가의 죽음 가운데 받는 세례로 연결된단다. 그분이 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십자가의 세례를 받음으로 온전히 모든 의를 이루셨고 하나님의 요구를 이루셨고 하나님의 공의를 성취하셨죠. 그러기에 히브리서 7장 27절에 구약의 수많은 제사들, 제사장들, 제사의 제도들, 이런 것들은 다 일시적으로 있다가 사라졌지만, 그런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영단번에 한 번의 제사로 모든 제사와 제사장들과 제사 제도를 하나로 통합하시고 율법의 마침을 꽉 하고 찍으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죄인들 사이에서 줄을 서서 기다리셨고, 죄 없으신 분이 요단 강물 안으로 들어가셨고, 죄 없으신 그분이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비참히 죽으셨어요. 흉악한 군인이 푹 하고 찌르는 그 옆구리에 창자국을 통해서 그 심장에서 터쳐나오는 물과 피로써 온전히 쏟으셔서 그분이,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께서 친히 물을 쏟으셔서 모든 인류의 참된 세례를 베푸시고 참된 구원을 베푸셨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우리 진정한 삶의 해결점이 있습니다. 그분의 메시지가 있죠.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고요? 아니, 우리는 이미 세례를 받았다고요? 그러면 그분이 달린 십자가 앞에 여러분 서 있습니까? 누가 자신 있게 예수님 앞에, 그 십자가 앞에 서 있을 수 있습니까? 누가 자기의 교만을 내세울 수 있죠? 나는 죄 없는 인간이라, 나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라. 누가 과연 누가 십자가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겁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만일 그럴 수 있다면 단언컨대 주님을 보지 못한 사람입니다. 형식적인 세례는 받았겠지요. 물 세례는 받았겠지요. 유명한 목사님으로부터, 유명한 교회로부터 내가 세례를 받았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요단강가에 줄을 서서 서 계신 예수님, 요단강물 안으로 들어가서 세례를 받는 예수님, 요단강물을 나와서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시고 너는 내 아들이라 공적인 선언을 하며 결국 모든 인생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참된 세례를 하고 있는 그 십자가 앞에 돌아가시는 그 예수님을, 그 우리의 구원을 진정 알지 못하는 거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건이 없는 겁니다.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사람이에요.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해결책이 뭐죠? 에베소서 1장 5절에서 6절 말씀을 보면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됩니다. 십자가의 세례를 통해서요. 우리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그 은혜의 영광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세례를 받는다는 것, 내가 이미 세례를 받았다는 것, 그건 값싼 표현이 아니에요. 내가 세례교인이라는 것은 엄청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사건의 표예요. 하나님 밖에 있던 죄인들, 죄의 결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와 죄책이 막 몰아치는 그 파도와 폭풍 속에 있던 그런 사람들을 우리의 안식처가 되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초청하는 사건이 바로 세례입니다. 내가 홀로 쓸쓸히 골고다의 언덕 위에 그 십자가의 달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죄를 지시고 내 모든 죄가 사해지고 하나님의 진노가 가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화목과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그 예수님을 여러분 만나셨습니까?
바로 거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회복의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 살면서 무엇이 여러분에게 염려와 공포가 되지요? 어떻게 여러분은 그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 탈출구를 마련하십니까? 예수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세례를 받는다는 것, 그건요, 절망이 불가능한 은혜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은혜를 꼭 붙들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동역자 여러분, 왜 세례가 절망이 불가능한 은혜 속으로 들어가는 걸까요? 예수님의 세례가 요단강가에서 세례를 받을 때 진짜 명장면이 뭐죠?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에게 세례를 받는데 뭐 그것도 놀랄 만한 일이죠. 그러나 우리가 우황청심원을 먹어야 할 깜짝 놀랄 만한 결정적인 장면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성삼위 하나님께서 총출동하시고 모든 것을 다 쏟아부으셔서 그 사역의 결정판, 온전한 걸작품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그저 성부 하나님이 나타났더라, 성령 하나님이 임재하셨더라, 뭐 그 정도가 아니에요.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그 일에, 성자께서 인생을 대신하여 죄의 짐을 모두 다 짊어지시는 그 일에 대하여, 구원을 이루시는 그 일에 대하여 삼위 하나님의 연합적인 사역이 있으셨어요. 대충 한 게 아니라 인간의 구원을 위하여 가장 결정적인 그 작품을 이루시기 위해서 삼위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영원전부터 작정하시고 계획하시고 그 완전을 이뤄내시는 그 일에 요단강가에서 삼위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여서 세례를 주는 그 장면 속에 나타나고 있어요. 예수님의 세례를 통하여 모든 의를 이루시고 우리 구원의 구를 마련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전력 투구하여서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우리 인생, 너무나 부족한 우리 인생을 향하여 그의 열심 가운데 그의 눈물, 그의 땀방울, 그의 거룩한 습기가 뭐예요? 바로 세례예요. 그게 바로 세례라고요. 그냥 그저 물로 주는 게 아닙니다. 이 세례는 그냥 인간이 만든 게 아니라 성삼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한 세례를 이루어내시고 그 십자가가 그 사건 가운데 흘러나오는 물과 피로 우리에게 그 완전한 세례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마태복음 28장 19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제자들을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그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시고 이제 초대하시죠. 제자들로 초대하셔서 세례를 주세요. 그래서요, 잘난 인간 목사, 또는 유명한 교회가 세례를 베푸는 게 아니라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죠. 누가요? 삼위 하나님께서 참된 구원을 그 역사적으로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여서 가장 귀한 것으로 가장 최고의 선을 가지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절망이 불가능한 그 은혜 속으로 초청하기 위해서 쏟아붓는 피와 그 물이 세례라고요. 여러분, 그러니 세례교인이라고 하는 것은요, 값싼 값싼 이름이 아니에요. 정말 무시무시한 그 하나님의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실제로 느끼며 경험하며, 여러분, 나는 세례교인이다 하는 이 무시무시한 삶의 증거, 복음의 증인으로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